나만의 차 마시는 습관, 슬로우티보틀, 슬로우티백. 좋은 차 마시는 습관을 길러주는 슬로우 티보틀과 슬로우 티백. 네, 요거 덕분에 이제 하루에 물 이 리터는 거뜬한 것 같아요. 보면은 티보틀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티 거름망도 있고요. 그런데 저는 이 슬로우 티백을 통해 이제 차를 마시는 게 좋더라고요. 보면은 이 안에다 차를 넣고 네, 이렇게 고정시켜 준 다음 마셔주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로 차가 우러나오겠죠. 네, 요렇게 녹차를 준비해 갖고 왔는데요. 요거를 슬로우 티백에 넣어서 마셔볼 거예요. 네, 일단 뜨거운 물을 살짝 넣어서 좀 우려준 다음에 이제 냉수를 넣어줍니다. 네, 요렇게 마시려고 들고 나왔어요. 이렇게 파우치가 있어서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먹기 좋게 잘 우러났죠. 이 슬로우 티백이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차를 마실 때는 티백을 이제 넣었다 뺐다 하잖아요. 얘는 그럴 필요가 없이 계속 넣어두면 이렇게 계속 우려서 마실 수가 있어요.
잘못 먹었어. 씨. 아, 이거 그렇구나.
네, 이렇게 집에서도 수시로 한 단씩 차를 마셔주고 있어요. 그 티백을 이제 한 번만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속 물만 넣어서 마셔주면 되니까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간편하게 마실 수 있으니까 하루에 이 리터 정도는 금방금방 마시는 것 같아요. 슬로우 티보틀과 슬로우 티백으로 차 마시는 습관 함께 만들어봐요. 안녕, 지이였습니다.